안녕하세요. 사업관리본부 상품지원 일 팀 상가쉬 매니저라고 합니다. 어, 이제 석사도 했으니까 한 사 년 차인데 아 진짜 시간 솜살같이 지나갔어요. 와 진짜 빠르다. 아, 입사한 지 한 이 년 정도 되는데 벌써 매니저라고요? 네, 맞습니다. 우리 회사에 더 이상 그 사원, 대리, 과장, 차장, 부장 이런 거 아니고 이제 조직 혁신 되어가지고 책임 매니저 그리고 매니저 이 두 개 이제 직급이 있습니다. 재미있는 스토리 하나 있어요. 제가 사실은 그때 휴가 중이었어요. 그래서 조직 혁신 되어서 메일 받았고 이제 저 더 이상 사원 아니고 매니저라고 이렇게 서 있었어요. 그래서 제가 부모님한테 가서 더 이상 저 사원 아니고 매니저입니다. 인도에서는 그게 매니저라는 게 너무 큰 의미잖아요. 그래서 우리 아버지 네가 승진했냐? 내가 응 승진했어요 이렇게 거짓말 쳤는데 아버지가 친척들도 말하고 모두 친- 사람들을 불러가지고 파티하더라고요. <laughs> 어, 제가 말하고 싶은 게 뭔가 회사 다니면서 너무 보람 느끼고 있습니다. 여러분이 알고 있는 그 현대 군대 문화가 더 이상 그렇진 않아요. 이제 우리 회사의 조직 변화도 많이 되었고 혁신적으로도 많이 변경되고 있습니다. 그냥 여러분 그런 게 대해 많이 모르잖아요. 그래서 이렇게 만약에 그냥 설명드리면은 좀 재미없잖아요. 핵노점입니다. 그래서 상기 오빠 나타났죠. 상기 오빠입니다. 제가 뭐 할 거냐 하면은 여러 변화를 제가 약간 실험 형식으로 아니면 뭐 체험 형식으로 여러분들한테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아, 그리고 만약에 여러분이 원하는 주제라든가 이런 거 있으면은 꼭 우리 회사 유튜브 채널에 거기 댓글 달아주세요. 그러면 제가 최대한 그를 반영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많이 기대해 주시고요. 상기 오빠 안녕.